안녕하세요. 바바제입니다. 갑덕이들과 같이 지낸 지 벌써 3년째가 돼가는데요. 아직도 갑덕이에 대해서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 한 채널에서 반려견이 보내는 신뢰 시그널에 대한 영상을 봤는데요.
얘는 왜 이러는 거야?
오늘은 갑덕이들이 저를 얼마나 믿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첫 번째, 보호자가 하는 행동과 반응을 따라합니다.
야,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
갑덕이들은 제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비슷하게 따라하는데요. 저와 친한 친구들에게도 서열 정리에 들어갑니다.
야, 너 갑순이랑 키가
반면에 제가 안지 얼마 되지 않아 상대적으로 편하지 않은 사람들에겐 상당히 친절합니다. 두 번째, 자신감 있게 행동하기. 보호자와 유대관계가 좋고 신뢰도가 높은 반려견들은 자연스레 자신감이 있고 여유롭게 행동한다고 합니다. 특히 갑순이는 조금 더 차분하게 행동하는데 언제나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렇게 새로운 물건을 봐도 겁내지 않고 달려듭니다. 세 번째, 보호자가 집을 비워도 괜찮습니다. 분리불안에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는 보호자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다는 이유도 있습니다. 자신의 보호자를 믿는 반려견은 보호자가 돌아올 것을 믿기 때문에 참을성 있게 잘 기다릴 수 있습니다. 덕순이의 경우 마당에 나와 있으면 제가 있던 말던 신경도 안 쓰는데요. 하지만 제가 돌아오는 소리를 들으면 이렇게 나와서 반겨줍니다.
반겨줘라 좀.
네 번째, 보호자를 편안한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보통 강아지들의 눈을 똑바로 보면 강아지가 공격적으로 받아들인다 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강아지와 눈을 마주치면서 스킨십을 할 때 사랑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보호자를 신뢰하는 강아지는 편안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봅니다.
아우씨, 그만해 좀.
다섯 번째, 보호자를 확인합니다. 갑덕이들은 제가 마당에서 어디론가 들어갈 때 제가 사라진 곳 근처에서 저를 찾을 때가 많습니다. 이때는 주로 이족보행을 하며 사람인 척 하는데요. 갑덕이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건 제가 없어질까봐 걱정하는 분리불안과는 다릅니다. 반려견은 보호자를 사랑하고 안전하게 지키고 싶을 때 이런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갑덕이들을 보면 조금이라도 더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이럴 거면 왜 그렇게 쳐다본 거야?
여섯 번째, 보호자에게 좋아하는 물건을 가져다 줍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해보지 못한 경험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갑순아. 야!
저도 없습니다.
야!
일곱 번째, 보호자의 몸에 발을 올려놓습니다. 이런 행동은 반려견이 보호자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갑순이는 아무런 조건 없이 제게 발을 잘 올려놓는데요.
에라이, 니 다 해라. 덕순이를 처음 보면 조금 무섭다고 느낄 수 있지만 사실 갑순이보다 애교가 많은데요. 이때 덕순이는 제 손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알면 미련 없이 떠납니다. 이럴 때는 본아페티 신상사료를 들고 나오자마자 환장해서 뛰어오는데요. 역시 애들이 관심을 줄 때는 바바제가 바바제다울 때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이벤트가 숨어 있는데요. 영상 속에 숨겨져 있는 본아페티 사료를 찾으셔서 댓글로 찾으신 시간대와 위치를 적어주시면 본아페티 신상사료 500g을 보내드립니다. 강아지 사료뿐 아니라 고양이용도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신상사료를 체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